지금 뭔가 한참 잘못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폐업도 돈이 있어야 가능하다고 합니다. 폐업을 했다가는 목돈이 나가니 근근히 목숨줄만 남겨놓은 좀비 자영업자라는 말도 나옵니다. 한 카페 사장님께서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한 달 이거 장사해보니까요, 전기세도 내기 힘듭니다. 솔직히 말하면 카페 창업 후회하고 있어요. 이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어떡합니까? 우리 가게, 사업 살려내야 합니다. 대한민국 백만 폐업시대, 살아남으려고 몸부림치는 사장님이 계시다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영업자 폐업 백만 시대라고 요새 떠들썩합니다. 적게는 몇천만 원, 많게는 수억 원이나 들여서 부푼 꿈을 안고 호기롭게 달려왔지만 막상 장사를 한 달만 해보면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하고 후회를 하게 됩니다. 조선일보 기사에 의하면 폐업 비용이 높은 동시에 폐업 시 대출을 일부 상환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에 폐업을 못하고 영업시간을 줄여 투잡 쓰리잡을 뛰어 본 사업의 손실을 메꾸거나 업종 변경을 하여 버티는 좀비 자영업자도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마케팅 회사를 운영하면서 수많은 사장님들을 많이 뵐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최근에 계약하기로 했던 카페 사장님께서 이러시더라고요. 대표님, 제가 정말 미안한데 지금 전기세 내기도 벅찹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저 이거 몇 달 못하고 접어야 할 수도 있어요. 제가 왜 잘 나가던 직장을 그만두고 이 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직장을 다니다가 장사를 해보거나 창업을 해보신 분은 무조건 알게 돼 있습니다. 어디든 나에게 돈을 주는 곳이 있는 곳, 직장이 있는 게 정말 좋았던 것이구나. 경제적 자유를 찾아 창업했지만 나는 지금 돈의 노예구나. 퇴근 후에 나도 핸드폰을 안 보고 싶지만 사장에게 핸드폰을 꺼놓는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구나. 직장인이라면 가끔 슬럼프가 오더라도 월급은 똑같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사장이라면 나의 슬럼프는 곧 곧바로 수익과 직결됩니다. 사장이 오늘 아프다고 쉴 수 있나요? 사장이 오늘 기분 안 좋다고 손님 앞에서 죽상으로 있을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습니다. 사장이 울상인 가게에 손님이 가지 않기 때문이죠. 생!
돈. 자, 여러분들의 피와 땀 그리고 돈이 들어간 여러분들의 사업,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망하게 둘 것인가요? 안 됩니다. 어떻게든 살려내야 합니다. 살아나야 합니다. 지금부터 죽지도 살지도 못하는 좀비 자영업자 시대, 백만 자영업자 폐업 시대의 생존 확률을 높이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생존. 첫 번째, 매출 목표보다 비용 줄이기 목표를 세우자. 매출 목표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비용을 얼마 줄일지 목표를 세워보는 겁니다. 주식회사 알에프 캠프 유재영 대표이사의 저서 일 인 제조에서는 매일 지출해야 할 비용을 삼십으로 나누어 계산해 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월세, 통신비, 아르, 아르바이트비, 인건비 등입니다. 그러면 하루에 얼마 돈이 나가는지 계산이 나오겠죠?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아, 매출 목표를 잡기보다는 비용 줄이기 목표를 잡을 때 사장으로서 더욱 동기부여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출을 얼마 줄이겠다는 목표를 갖게 되면 지출 구조를 다시 한번 들여다보게 되고 자연스레 경각심이 들어서 사업에 더욱 집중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당연히 재무구조도 개선이 되니까 생존 확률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리고 매출을 올리기 위한 목표는 허무맹랑하거나 리스크가 큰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출을 줄이는 목표는 현실적이고 리스크를 오히려 지워가는 선택을 하게 되니까요. 비용 줄이기의 예시는 이렇습니다. 내가 직접 할 수 있는데 외주를 주었던 일은 외주를 끊습니다. 내가 일하는 시간을 늘려서 줄일 수 있는 인건비는 직접 하여서 인건비도 줄입니다. 점심에 내가 시간 없다고 사 먹었던 일만 원짜리 백반도 집어치우고 오천 원짜리 샌드위치로 바꿉니다. 이외에도 얼마든지 많은 지출 줄이기가 가능합니다. 지금 내가 하는 사업에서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는 게 있는지 영상이 끝난 후에 꼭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지금 다시 창업한다고 생각하고 공부하기입니다. 지금 가게에 팔이 날리면서 사람이 없나요? 사업에 고객이 없나요? 그렇다면 오히려 지금 좋습니다. 공부할 시간이 많기 때문이죠. 잠깐이라도 사무실 또는 가게 문을 닫고 서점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되도록 큰 곳으로 갑니다.
교보문고나 알라딘 같은 곳에 가면 도서를 검색하는 컴퓨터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사장님들께서 지금 하시는 사업의 분야를 검색해 봅니다. 카페라면 카페, 카페 창업, 카페 성공, 카페 마케팅 등 이런 검색어를 도서 검색으로 검색해 봅니다. 카페 잘하는 법, 요식업 잘하는 법, 마케팅, 상권 분석 등 의외로 수많은 선배들이 우여곡절을 겪고 나서 잘 정리해둔 자료들이 많습니다. 최대한 많은 책이 있는 서점에 가서 잠깐 읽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면 목차를 보시고 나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내용이 있는 책을 골라서 바로 읽어보시고 이게 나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사서 집에 와서 좀 더 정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되도록 줄을 쭉쭉 그어가면서 이 사람도 나처럼 실패한 적이 있구나, 그런데 이렇게 극복했구나 하면서 교훈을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공의 팁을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글로 정리해야 합니다. 블로그를 통해서 비공개로 글을 쓰시거나 아니면 손으로 직접 쓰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배운 것들이 지금 나에게 바로 적용한 부분들이 있다면 바로 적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잘하는 곳에 가서 돈 주고 경험하기 또는 잘하는 사람한테 가서 돈 주고 배우기입니다. 만약에 카페 창업자라면 당연히 창업 전에 다른 좋은 카페들을 많이 다녀보셨을 겁니다. 요식업이면 같은 메뉴를 운영하는 매장을 많이 찾아가 보셨을 거고요. 아니면 어떤 매장을 방문했다가 영감을 받아서 창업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어떤 사업이죠? 마케팅 대행사입니다. 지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적용해 본다면요. 저는 우리나라에서 마케팅을 최고로 잘한다는 고수에게 구 개월짜리 코스로 마케팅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거액의 돈을 들여서요. 그래야 저도 우리 고객에게 최고의 마케팅을 할 수 있으니까요. 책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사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돈을 벌기 위해 습득했던 지식들을 위해서 온라인 강의 그리고 전자책에도 끊임없이 지출을 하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잠시 가게 문을 닫고 또는 영업시간이 끝난 시간에 잘 되는 곳을 찾아가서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잘하는 고수들을 찾아가서 돈 주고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생존! 오늘은 죽지도 살지도 못하는 좀비 자영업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죠? 매출 목표 세우기? 아니죠. 지출을 줄이는 목표를 세우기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지금 다시 창업한다고 생각하면서 공부하기. 세 번째는 내 사업 분야를 잘하는 곳에 가서 돈 주고 서비스를 경험하기, 또는 잘하는 고수에게 찾아가서 돈 주고 배우기였습니다. 백만 폐업 시대 여러분들이 꼭 살아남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 사장님들 화이팅입니다. 생존!